이 정도는 보셔야 돼. 한 수짜리잖아. 귀마장기 대 귀마장기 예상합니다. 초를 잡았을 땐 신포진. 면포 한 차가고. 네, 괜찮습니다. 나 들어서 오세요. 5선 공격형 최국수 포진인가요? 일단은 선장군. 좌측포를 넘을지 궁을 옆으로 틀지 응수를 보고 궁 트면 상 진출해서 병 한번 걸어주고 살짝 뛰어서 중포 공격 가볼까요? 중포? 결국 이렇게 궁을 틀었다라는 것은 언제라도 상이 진출한 이후에 포가 우측 세 번째 줄을 자리 잡으면서 이 양등을 위협할 수 있는 공격 수단이 한에게는 있습니다. 역습 수단이 있다라는 거죠. 중포를 띄우고 저도 공격적으로 5선에서 포를 가지고 농포전할 수도 있어요. 띄우고 포가 세 번째 줄 온다면 일단은 막아주고 양등 막아주고. 자, 그리고 귀마 진출. 묘수 없나 묘수? 자, 여기서 하나 살짝 보여드리고 갈게요. 저희 공격수는 이겁니다. 상당히 많이 나오는 형태죠. 상이 병을 치고 병이 상을 잡을 때 쉬울 거예요. 이게 병을 열면은 포장에 차가 죽으니까 이게 분명히 넘어오거든요. 이렇게 장을 치면은 마가 빠집니다. 이렇게 마가 병을 지키면서 오히려 초차가 한 포에게 쫓겨요. 굉장히 고급수면서도 중요한 공격 전술 그리고 방어 전술이죠. 넘어오면 당기고 나가면 이렇게 오거든요. 이렇게 오기 때문에 초에서 이 상병대를 하고 결국 차가 쫓기면서 영양가가 없어져요. 전혀 영양가가 없다라는 거, 이 공격 방법이. 그렇다면 이 차만 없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럼 어떻게? 이 차만 없으면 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그 공격을 하기 위해서 쓱 띄우는 거야. 띄워서 뒤로 좀 빠지세요. 응수를 물어봅니다. 이게 뒤로 빠지는 순간 공격합니다. 근데 옆으로 오면은, 옆으로 피하면은 그 공격수가 또 성립이 안 되겠지. 그러니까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는 거. 응수를. 한 칸? 또 밀어. 자, 여기는 살을 들어서 막아주겠습니다. 지금 뭐 말을 선수로 건국면인데, 자, 일단은 이게 살리면서 한 차를 쫓을 수 있으니까 선수죠. 자, 한 칸 들어설 거예요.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아까 전에 보여드린 상이 병 때리는 공격수 가겠습니다. 이게 육선을 한 차가 빠지지 못하기, 여길 못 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전에 노아보기에서 보여드렸던 공격수가 성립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볼게요.
이건 뭐 안 잡을 수 없지. 자, 때려. 아까 전에 보여드린 거 이제 두네. 차 한번 쫓아주고 병을 열진 못해. 열면은 넘어장군에 죽죠. 장 치면은 마가 빠지죠. 병을 지켜줘야 되니까 마가 빠지고 장군 치고. 저도 지금 이 차가 포에 의해서 노출돼 있기 때문에 지금 쌍포로 확실하게 공격을 해야 됩니다. 장군 차? 아, 차는 살려가야 되는데요. 그렇죠. 궁은 못 들어가니까 병 잡아 선장군 또 맞으니까 여기서 이런 거 조심해야 돼. 무심코 여기서 이런 거 무심코. 에이, 선장이니까 상 나가서 장쳐야지. 이렇게 두면요, 이 차는 살릴 수가 없어요. 위로 가도 죽고 옆으로 피해도 죽습니다. 하포한테. 무심코 장치는 건 좋지 않아요. 천궁하라고? 좋아? 아이, 뭐 천궁 한번 해볼까요? 장군 한번 치고. 지금 이 차를 살려야 되니까 천궁을 하고 이게 포가 사선 장 치고 좌변을 빠져서 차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면포가 넘어서 차를 지킬 수도 있죠. 자, 일단은 바로 넘을게요. 바로 막아주고 살렸어요. 와, 이 포가 불편하네. 비키세요. 장군. 자, 형태를 잡고 가겠습니다. 장군 치면 뭐 같이 막아주면 됩니다. 근데 일단은 좀 더 단단하게. 우측이 쉽지 않네 이게. 이제 옆으로 넘어서 양득을 겨냥한다 뭐 이런 뜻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차를 좀 활용해야 될 것 같아요. 차가 너무 갇혀있기 때문에 한 칸 들어서 뭐 빠져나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리 확보해주고 면포 안착. 제가 지금 상병돼 있기 때문에 2.5점 지고 있거든요. 그럼 형태를 갖춰서 역전을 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좌측포 갈 데가 없죠. 중앙상이 약점이죠. 뛰어올라가 진출해서 포가상을 일단 선수로 한번 걸어주고 응수를 볼게요. 포를 위로 띄우는지 뭐 병을 당기는지 응수를 좀 보겠습니다.
아, 피하는 수도 있구나. 자, 피하면 쫓아가야지. 야금야금 전법으로. 일단 상이 갈 곳이 없죠 지금. 거의 뭐 죽지 않나 싶어요. 응? 이거는 이제 하포를 하겠다라는 건데, 그렇죠. 하포를 하겠다라는 건데 일단은 상을 치면서 차가 선수로 걸리기 때문에, 그렇죠. 이 마가 한번 빠져줘야 돼요. 더 이상 중포로 올 이유가 없습니다. 하포로 와서 3선 1선 양포 분할. 중포장기는 초반에 공격하기엔 너무나도 좋은데 결국 중후반부에 가면은 수비하기가 좀 불편하다라는 단점이 있죠. 그치? 뭐 일단 살을 걸었는데, 자, 한 차가 우변을 돌면 졸이 죽긴 죽는데요. 보세요. 일단 살을 닫으면요, 다음 수에 차가 두 칸 빠지면은 이 포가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가 우변을 빠질 시간적 여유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날라다녀 볼까? 아, 다 먹어. 이미 상 하나 공짜로 잡았으니까 반대쪽 상도 잡으면서 일단은 6점, 포 하나로 6점 취득, 양상 취득. 반대로 넣으면 안전하게 살아올 수가 있죠. 줄이 걸렸네요. 하포 해주고 줄을 뭐 잡을 수도 있긴 있습니다. 상위 4선 진출하는 게 선수예요. 제가 면으로 안 가고 4선으로 간 거는 한 차가 여기 오지 못하게, 여기 와서 포 지키지 못하게. 저희 다음 수는 초차가 한 칸 내려서는 겁니다. 그럼 이 포가 죽죠. 포사대가 돼야 돼. 포사대. 그럼 포를 살리려면 지금 병을 쓸던 마가 나오던 이 포 다리를 만들어줘야겠죠. 왕군. 이제 한 차가 벗어났기 때문에 마가 뛰어들어가는 수도 생각할 수 있죠. 그거보다 일단은 그렇지, 이 포를 죽일 수는 없으니까, 응? 돌아갈 준비해야 되고, 뛰어들어가. 포가 이탈이 안 됩니다. 포가 이탈을 하면은 살을 쓱 우측 아래로 빼면서 포장에 한 차가 죽죠. 마포대를 안 하려면 병을 죽여야 되거든요. 멍군. 포가 차를 못 잡죠. 장이니까. 왼쪽으로 붙이면은 넘어가. 아, 왼쪽으로 붙이면 되네. 왼쪽으로 붙여도 이 포가 죽네요. 멍군. 자, 마포대 해야 되는데 포가 말을 잡으면 별로지 않습니까? 막아주고. 아주 얘 위치가 상당해. 바닥과 삼선. 이 급소자리, 급소자리.
쓸면서 차가병을 걸고 병을 이렇게 합병하면요, 조차가 두 칸을 좌로 빠집니다. 병을 띄워야 돼. 결과적으로 띄워야 되거든요. 이렇게
10초 남았습니다.
다시 전투 한번 붙이고. 응? 이렇게? 오잉? 그런 수가 있었어? 자, 한 칸 옆으로 빠지고. 야, 이렇게 피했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형태야? 떠서 상을 그냥 죽이면서 상이 말을 거니까 병이 상 잡으면 마가 병 잡고 올라서겠습니다. 올라서면서 병이 선수로 걸리죠. 잡고 포 걸어주고. 아이, 잘 날라다니시네. 여기? 여기로 온다라는 뜻인가? 일단은 병 한번 걸어주고 하나씩 하나씩 해치울게요. 아이고, 잘 두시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야, 뭐야? 아, 여기 포 있었잖아. 아, 이게 뭐야? 아, 이 뭐야 이게? 응? 아니, 못 봤어 이걸. 아니, 왜 한 숫자를 못 봐? 자, 일단 장군 한번 치고 투입 대충 때릴게요. 점수 무려 6.5점 지고 있네요. 에이, 장기 왕 잡는 게임이잖아. 장기 왕 잡는 게임 때린다. 아, 잠깐만, 왕 잡는 게임 너무 막 아이, 때려 때려. 장기 왕 잡는 게임이잖아. 장군. 에이, 장기 왕 잡는 게임이잖아. 잠깐만, 근데 점수차가 지금 10점인데? 10점이 나는데? 아, 이 궁이 가운데로 왔어야 됐네. 이게 뭐 한 거야? 그러네. 궁이 가운데로 왔어야 됐네. 다시 한번 장군. 마먹으면 사 죽으니까 사 죽기 싫어가지고요. 사 죽으면서 여기 말을 지키는 게 싫어서 아, 이렇게 했는데, 아, 오늘 왜 이러냐? 큰일 났네. <laughs> 수가 이상해. 아, 이 원앙명한테 갖추면 안 되는데.
근데 뭐 궁성 벗겨놨으니까 뭐가 되든 되겠지. 일단 장군 한번 치고 마 한번 걸어주고. 그렇지, 요게 있었어. 여러분들이 다 이 생각을 하면서 시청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런 그림을 그리는 겁니다. 에이, 모르겠다. 가보자. 가는 거지. 가는 거지. 자, 양차가 궁성에 붙었습니다. 누가 얘를 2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얘는 지금 거의 동급. 그지? 이 정도면 동급이라고 할 만하지. 두 개 너무 많은데?
10초 남았습니다.
이게 귀로 온다는 뜻이네. 일단 먹어볼게요. 귀로 와서 졸 당기면 차가 사 먹겠다 뭐 이런 뜻인데, 아, 그게 아니네요. 이 입궁수 장을 치지 못하게 일리 있습니다. 좋아, 일단 당겨주고 거의 뭐 궁성 이거 뭐 꼼짝 말하죠. 자, 보세요. 어떻게 이길까요? 뭐 이 포장을 노리나? 가운데로 지금 이게 장군에서 못 들어가죠. 야금야금 하나씩 하나씩 위로 띄운다면 어떻게 해? 외통수죠? 아니, 외통수가 아니지. 보세요. 이렇게 장을 치면은 외통수저가 아니지. 장 치면 포가 왕을 잡겠죠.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여기 장군에 차가 죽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어떻게 해요? 이 정도는 보셔야 돼. 한 수짜리잖아. 안 보이세요? 죽이는 수가 죽이는 수로 이렇게 포를 없애놔야지만 졸장을 칠 수 성립이 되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